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전광역시와 세종특별자치시가 상생협력 방안을 모색했는데요. 이를 위해선 과학 기반 슈퍼클러스터 구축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27일 세종시청에서 대전 세종 상생협력 증진을 위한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최길수 대전세종연구원 상생협력실장의 대전 세종의 상생협력을 위한 발전 방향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최 실장은 과학 기반 슈퍼클러스터 구축 육성과 철도산업 메카 조성 등을 제시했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은 첨단 과학기술 교육 연구산업단지로서 신성장 동력 기반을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19일 전북 고창에서 고병원성 AI가 확진되면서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상향 조정되는데요. 경상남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하고 24시간 비상근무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장민철 경남도 농정국장은 오늘 도청에서 거점 소독시설 및 통제초소 26개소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동하는 모든 축산 차량은 반드시 소독 후 축산 관계시설을 방문토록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22일부터 이틀에 걸쳐 도청 간부 공무원을 행정지도담당관으로 지정하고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제외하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음악 인구와 전공자들을 보유하고 있는 도시가 바로 대구광역시인데요. 지난달 대구시가 유네스코가 선정한 음악 창의 도시로 선정됐죠. 이에 지난 27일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축하하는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국채보상운동 기록물 세계기록유산 등재 및 음악 창의도시 네트워크 가입이 있기까지 서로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이번 등재 결정으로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은 지역 최초의 세계 기록유산으로 자긍심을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됐습니다. 또 음악 창의도시 네트워크 가입 결정으로 공연문화도시 조성을 위한 노력을 인정받게 됐습니다. 제주산 수산물의 해외 시장 안정적인 공급을 위한 수출 물류센터가 인천항 내에 건립됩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지난 28일 도청에서 인천항만공사 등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서 도는 예산 확보 등 행정적인 지원을 담당합니다. 또 인천항만공사는 사업 부지 제공과 항만 운영 전반에 대한 지원 역할을 맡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수출물류센터는 내년 4월부터 본격 조성해 연말까지 준공됩니다.
지역경제 발전과 상공업 진흥을 위해 헌신한 유공자를 표창하는 광주 상공대상이 매년 광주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올해로 5회째를 맞이한 시상식은 오늘 라마다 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김응서 남해종합개발회장과 임홍근 대성건설 대표이사가 경영 우수 부문에 선정됐습니다. 먼저 김응서 회장은 고품질로 미래가치 창조라는 슬로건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안정적인 경영활동을 수행해온 점이 높이 평가됐습니다. 또 임홍근 대표는 주거 안정에 크게 기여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주거공간 개발에 앞장서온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고용 우수 부문에는 이정희 대아산업개발 회장 등이 부문별 수상자로 선정돼 광주 상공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강원도가 전력 수요관리 중심의 에너지 전환 정책 추진을 위해 적극 나섰습니다. 바로 아낀 전기 거래사업 전용 홈페이지를 개설했는데요. 앞으로는 자발적이고 합리적인 에너지 소비와 소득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낀 전기 거래 사업은 정부와 연간 절약하기로 약정한 용량만큼 절약했을 경우 이를 돈으로 환산해 수익으로 돌려주는 에너지 효율화 사업의 하나입니다. 강원도는 첫 번째로 가입한 데 이어 도내 공공기관과 기업, 학교 등을 대상으로 참여를 확대해 나갑니다. 한편 일반 가정은 1,000가구를 대상으로 올 12월부터 순차적으로 보급하고 효과를 분석 후 18개 시군으로 확대 보급할 예정입니다. 각 지역마다 지역 특성을 살려 체험 활동으로 연결하는 농촌 체험마을이 운영 중인데요. 김제 지역의 경우 사무장 지원을 받고 있는 마을은 3곳에 불과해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다혜 기자입니다.
전북 김제시의 열악한 체험마을 사무장 활동비가 화두에 올랐습니다. 김제시의회 의원들은 27일 행정사무감사에서 농촌체험마을 사무장 활동비 지원이 열악해 공석이 이어지고 있어 마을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영자 의원은 사무장들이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 사무장이 없으면 체험마을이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분들이 없으면은 제대로 이 휴양마을이 제가 운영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132만 원 받고 솔직히 사무장들이 있겠어요? 이런 것도 그러면 건의를 해서 어차피 국비나 내려오니까 국비 같은 게 내려오니까 조금 더 건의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이어 이병철 의원도 덧붙였습니다.
그 사무장 월급이랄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미약하고 또 그것도 어떤 그 사무장의 마인드가 없기 때문에 그 어떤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합해서 우리 김제시에서 통합관리센터를 만들든가 뭐 조례를 만들어서 총괄적으로 관리를 해서 정말 효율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한편 김제 지역의 농촌체험마을은 수록골, 벽골제 마을 등 10개가 운영 중이며 사무장 지원을 받고 있는 마을은 3곳에 불과합니다. K랜 신다혜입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